공이 상대편 그 영역, 그 공간 위까지 다 되거든요. 그거에 있는 공을 특히 토스할 때, 두 번째 토스할 때 이 사람이 토스를 할지 넘길지는 모르지만 왠지 이제 그것 때문에 많이 공격도 하고 이기기도 하고 막 점수도 얻기도 하는데 우리 영역권에 있는 토스하는 부분을 상대편이 뭐 블로킹으로 손을 닿거나 이랬다? 그러면은 오버넷이 됩니다. 건들면 안 되는 걸 반칙한 거죠. 그랬을 때 여기에 신호가 바로 네트 위에 손. 네. 네트가 여기 있으면 오버넷, 또 오버넷 표시를 합니다.
손을 갖다가 공을 먼저 대면 이제 오버넷인 거고. 근데 단 경합이 되면 괜찮아요. 그러니까 공이 이쪽에 있어서 이 사람 넘기려고 하는데, 이 사람이 손을 대려고 하는데 우리 편이 같이 이제 경합해서 넘긴다. 그러면 이제 오버넷이 안 되는 거지. 같이 경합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우리 편 쪽에 그 선수가 손 닿기 전에 상대편이 먼저 찍어 눌렀다. 그러면은 그건 이제 오버넷이 되는 거예요.
그리고 이렇게 블럭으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게 되면 그건 아니죠.
안 닿았잖아요.
네.
그렇죠. 예, 예. 그러니까 그게 애매해가지고 예전에는 조금만 넘어와도 감독 코치가 무조건 찍어 눌러라 했는데 그 오버넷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대고 있어요.
상대편에 있어도.
대고 있다가 손에 닿으면 그 다음에 이제 찍어 누르든지 이제 그렇게 많이 바뀌긴 했더라고요.
그 따로 또 시그널이 있나요?
네?
중앙선 침범에 대한 시그널.
아, 가르쳐드립니다.
아, 가리키면.
네, 중앙선 침범하셨습니다.
음.
B 중앙선 침범.
이제 이거 불긴 떴잖아. 떴는데 내가 만약에 넘어가서 다리는 안 넘어갔지만 이렇게 됐다. 그러면 반칙인 거지.
네, 방해가 되면
예. 그러니까 발이 완전히 넘어가야 오버인 거고 상체는 어느 정도 넘어가도 상관이 없어요.
음. 음.
기준 중에 하나가
두 다리가 다 넘어가는 게 아니고 한
예,
네,
다리만이라도.
한쪽.
뭐든.
예.
아, 한 다리만이라도.
들어가.